그 예수님의 그 바로 밑에 동생 되는 분이 야고보잖아요. 그 야고보 어, 기자 야고보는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가지고 서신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흩어진 유대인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이렇게 메시아로 믿고, 그러고 나서 그 주변에 많은 그런 곳에 흩어져서 이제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이분들에게 긴박하게 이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먼저 핍박을 받을 때에 절대로 이렇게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이제 믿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것이 옳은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그럴지라도 애를 도리어 온전하게 도리어 더 기쁘게 여기라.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이렇게 사랑을 하고 서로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 들려오는 이제 소문이 서로 다투고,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투는 것 자체가 이게 그 심각한 그런 문제를 야기시켜서 그 단체를 완전히 파괴시키고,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다 모여있는 그런 단체가 서로 다툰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사랑을 하고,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이 전부 다 로마로 통한다고 할 정도로까지, 이런 가운데서 로마의 그 황제가 직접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핍박을 하고, 이런 가운데서 믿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뭉치지는 못할 망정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것은 완전히 악한 것들에게 속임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 하나님은 견고한 사랑의 하모니를 늘 이렇게 펼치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맨날 싸우고 이러면서 자녀들도 이렇게 서로 사랑해라 싸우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은 싸운 적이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분별, 이게 구별, 구별이 돼 있으면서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구별이 돼 있으면서 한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맡은 그런 그 이제 구별되어 있는 가운데 있지만은 동등하다는 거죠. 보면 이게 참 신비한 겁니다. 성경 자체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데 그 그건 없어요. 그러나 그 전반적인 이렇게 보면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맡은 그 동등하지만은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에게 이제 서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그 동등한 입장에서의 예, 어떻게 하면은 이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으로 선택한 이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것도 이 땅을 만들기도 전에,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의 그 견고한 의지를 가지고 견고한 사랑이라는 거죠. 견고한 사랑의 하모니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들은 할 수가 없어요. 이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에덴 동산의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마귀의 말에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어, 한마디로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보면 그렇게 유혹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어, 하나님을 이렇게 그 어, 시기하고 미워하고 이러면서 어, 거기에 이제 타락한 이제 그 천사들이 귀신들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마귀하고 귀신들이 오늘날에도 하나님께 대적을 하면, 예수님이 그 공적인 사역을 할 때도 마귀가 예수님께 접근해 가지고 음, 에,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다가 유혹을 하지 않습니까? 아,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라고 그러고 이렇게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고 그러고 막 어, 이렇게 절하라고 그러고 말이야. 예수님에게도 이렇게 에, 유혹하고 미혹하는 그런 마귀인데 에, 우리에게는 뭐 보통 다반사로 덤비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창조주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지, 우리는 도 닦기 위해서 도를 닦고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집을 나와 가지고 탕자처럼 우리 스스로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뭘 이루질 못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도와주셔야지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한 것이 뭐냐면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 하나님이 또 도대체 어떤 분인가, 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이걸 날마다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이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은 말로만 그냥 내가 사랑해 그게 아니라 그야말로 견고한 그런 이제 의지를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그 예수님의 발음 밑에 동생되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그 사역하실 때에 믿지 않았어요. 메시아를 믿지 않았어요. 모든 걸 다 믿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워낙 이 세상에서도 아주 모범적인 그런 율법도 다 지키시고 하신 분이기 때문에 동생되는 야고보가 얼마나 형님을, 그 육신의 형님을 존경하고 따랐겠습니까? 그러나 메시아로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가지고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야고보에게 나타나가지고 가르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끊임이 없어요. 이렇게 조금 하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래서 야고보 이 예, 선생님은 이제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으로서의 그, 어, 그 귀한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 이렇게 자기 신분을 분명히 밝히면서 메시아를 이제 많은 분들에게 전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지 되기 때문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서로 사랑하세요. 그리고 말을 우리가 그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인격적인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온전한 인격자가 되라. 아, 이게 뭐냐면 그 시편 일 편에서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뭐냐면 악인의 꾀를 쫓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냐면 인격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맨날 보면은 남을 비난하고 남을 무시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참 저분은 만나고 싶은 생각이 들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고 어떤 시간에 이렇게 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정말 옳은 대로 인도하고 한번 참을 수 없을 때 한 번 더 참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이 말 가지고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쨌든 간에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영적으로 참 질병에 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도 있고 말해 보면요. 또 육신적으로 우리가 요즘은 이제 산업계에서도 근골격계 이쪽이 말해 허리라든가 디스크라든가 여러 가지 이렇게 몸이 아픈 사람들이요. 뭐 한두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 백 세 시대라고 그러지만은 몸이 아픈 분이 그냥 병원에 아픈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보면은요. 그런 분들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은 불쌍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치료해 주는 걸 벌써 예수님은 이렇게 정말 그, 그 당시에 어떤 질병에 걸려 있으면 아, 저거 뭐 죄져 가지고 전 질병에 걸린 거 아니야 이렇게 빈정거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병든 사람을 야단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나 사두개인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는 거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모든 걸 다 반대한 것이 아니라 사사건건 이렇게 봐가지고 좀 자기들의 그 이 기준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막 공격을 하고 예수님이 하신 건 다 옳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킨 분입니다. 이분이. 그래서 율법을 무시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예, 그래서 그를 그 능동적 순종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예수님은 또 수동적 순, 그 순종인 십자가를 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 나 십자가 안 질 거야. 십자가를 안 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분명한 목적이 뭐냐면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지 돼요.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죄 많은 인생들이 어떻게, 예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면서 사람의 육신을 입고 오셔가지고 완전히 율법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고, 그리고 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죄사함의 은총을 완전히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부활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은 십자가 부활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셨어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하게 여기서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시고 율법을 완전하게 예수님은 완성시키신 분입니다. 왜냐면은 인류의 조상 아담이 이제 범죄를 저지른 그것이 원죄가 아닙니까? 원죄가 우리에게 전가가 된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 이게 목사님 그 당시에 그 아담이 그 죄 문제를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다 해결한 겁니다. 원죄가 무슨 그 아담의, 아담의 그 책임이지, 그 아담의 책임을 왜 우리에게 자꾸만 그를 전달하려고 그럽니까? 그런 분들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아담의 그 죄가, 원죄가 우리에게 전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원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는 예수님이 예수님은 순종의 예, 순종의 아드님으로서 어, 하나님이시면서도 이분은 순종 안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첫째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이제 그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한 거죠. 그걸 잘 지켰더라고 하면은 바로 이제 그 에, 영화의 단계까지 들어가는 수준이 높은 단계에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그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 유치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첫째 아담은 완전히 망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여러분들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창세기 우리가 예 보면은 인류의 조상 아담은 망하겠지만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한 사랑의 하모니가 뭡니까? 우리를 처음부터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사랑해 주신 거냐? 우리는 완전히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면 그 인간론이 구원론이요, 구원론이 전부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여러분들 진짜 지식이야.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진실된 지혜야. 근데 하나님을 여러분들 아무 다른 걸 뭐 인문사학적인 걸 많이 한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도 잘 모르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건 완전히 모르는 겁니다. 그건. 아니 저는 뭐 이제 신앙생활도 안 하기 때문에 그건 몰라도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럼 여러분들 핑계 댈 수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아는 지식을 날마다 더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담이 말이에요. 이제 범죄해서 이제 타락을 해서 죽 죽음이 오지 않겠습니까? 행위 언약이라는 것은 무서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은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의 문제. 이 피 흘림 없이는 사죄 은총이 없지 않습니까? 이게 피 흘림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생명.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느냐 사느냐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신 분이에요. 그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왜 두려워합니까? 그럼 마귀들이나 자꾸만 빈정거리고 공격하고 그런 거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자기 이름으로 기도하는 분들 없어요. 어물어물하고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어떤 다른 이름으로 다 기도하는 건지 어물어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러면서 예수님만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자녀들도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얼마든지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 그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잘 몰라가지고 저 신성 모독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냥 그 막 공격을 하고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바른 신앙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오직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은혜죠. 예수님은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막내 동생 유다도 끝까지 사랑하셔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유다도 막내 동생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다 나와 있는 분이에요. 뭐 거짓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하고 유다도 처음에는 믿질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유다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여주시고 잘 설명을 해서 우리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르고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들 윽박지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잘 설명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마귀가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미혹을 하고 성경을 왜곡되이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교회에 개혁교회 목사님이라고 하더라도 아, 난 다 모든 걸 다 알아. 난 성경을 뭐 다 알아. 난 태어날 때부터 다 알았어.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항상 우리는 겸손한 마음 가지고 어, 우리는 실수도 할 수가 있고 어, 또 어떨 때는 우리가 잘 그, 어, 그 잘못된 그런 이제 세계관에 그 접촉이 돼가지고 잘못 그럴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그래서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해 나가는 거야. 그 완전하다는 것은 교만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사람은 완전히 부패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야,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럼 목사님이라고 할지라도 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성경 위에 절대로 사람이 이 성경을 성경 성경을 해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죄가 우리에게 이렇게 전가가 됐다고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으면 그 받아들이면 돼. 자기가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펠라기우스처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원죄는 우리가 없고 우리가 이제 태어날 때에 죄가 없었는데 살아가면서 때가 묻고 이제 죄를 짓기 때문에 죄를 진 사람들은 지옥 가는 거고 죄 안 짓는 사람들은 천국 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다가 접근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야. 성경 육십육 권만 믿는 거야. 다른 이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외에 더 육십육 권 외에 다른 말씀을 더 붙인다든지 뺀다든지 하면은 저주를 받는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그렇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다른 어떤 분이 잠깐만 성경에 더 붙인다든지 성경 위에 자기 어떤 그런 에, 우리는 아무런 죄가 없다, 나는 뭐 이렇게 실수도 하지 않는다, 이런 우리는 여러분들 실수를 늘 해요, 우리는. 그리고 늘 우리는 그, 어, 이 성경을 이렇게 에, 잘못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보면은. 그래서 잘 이렇게 서로 이렇게 그 공부를 하면서 그래서 신학자들도 필요하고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보면은요. 물론 이단 사이비들도 성경을 연구한다고 그러고 열심을 내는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그렇게 열심히 안 내도 되는데 열심을 내고 한단 말이에요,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개혁교회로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 전제는 뭐냐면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이제 아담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셔서 행위 언약으로다가 해서 그, 그 결국 이제 타락을 하게 됐죠. 그러나 우리는 자유의지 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요. 이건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야. 이건 여러분들 절대로 여러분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특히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이게 올바른 겁니다. 그리고 오구스틴 선생님하고 그 당시 펠라기우스 이렇게 이제 이론하고 이렇게 그 당시에 종교 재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펠라기우스 이론은 그건 이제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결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성경 말씀 이런 걸 자꾸 확인해 보는 거죠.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요, 견고한 사랑의 하모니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절대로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듣고는 우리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물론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성부, 성자, 성령 이제 그, 그, 그 구별이 돼 있으면서 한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이 성령 하나님은 이 세상 을 만들기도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의 은혜를, 그 구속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면서 시간 시간마다 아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성령께서 가르쳐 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지는 것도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지 않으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 이게 은혜죠. 저도 이렇게 뭘 알겠습니까? 성령께서 계속 알려주시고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이 자리에도 운행해 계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게 되면은요, 어, 갈라디아서 우리 오 장 이십, 에, 그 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면 열매가 어떻게 나타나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면은요, 이게 단수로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하나님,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그건 우리가 베푼다기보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면은 은혜로, 그래서 우리가 이 칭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뭐 잘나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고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다 죄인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서 죄 문제를 지불했기 때문에 값을 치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값을 치르시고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의롭다라고 그분께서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거기에 동참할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그래도 뭔가 거기에 좀 이렇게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일, 영 점 영영일도 우리가 거기 동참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족한 거야. 예수님만이 구세주야. 우리가 거기에 전혀 거기에 개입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때문에 다른 이론은 여기서 여러분들 다 거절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오직 성경대로 그래서 어, 잔 위클리프라든가 얀후스라든가 어, 말하자면 루터라든가 츠빙글리라든가 칼뱅 선생님이나 어, 그런 많은 그런 개혁의 선구자들이요, 목숨을 걸고 이렇게 에, 이 성경 그냥 그대로 성경 위에 절대로 누구도 성경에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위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이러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일깨워주고 가르쳐 주신 분들이 그런 목숨을 건 후예들이 바로 우리예요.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 사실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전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유대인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아셔야 돼요. 언제 여러분들 유대인들을 우리가 무시합니까? 어떤 분들은 마치 유대인들은 특별한 그런 분으로만 이렇게 알고, 물론 특별한 분들이죠. 우리가 전 세계에 있는 분들이 다 특별한 분들이고 다 귀한 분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유대인들을 포함한 모든 분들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서 그 하나님이 기쁘신 뜻으로 선택받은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하나님이 아니고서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늘 기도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귀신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뭐냐면은 말씀과 기도. 여러분들 기도를 무서워하는 거야. 근데 자기의 어떤 그런 선행을 자꾸만 쌓기 위해서 수양하는 식으로다가 접근한다든지 고행이즘으로 간다든지 말이야 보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들 보면 금욕주의로 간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야. 우리가 칭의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요, 우리가 성화의 단계를 가고 영화의 단계를 가는 것도 여러분들 그게 딱 우리가 이렇게 한마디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야. 그것도 하나님은 이제 우리랑 관계권 내가 내 나름대로 이 하나님하고 이렇게 독립을 해가지고 내 스스로 뭘 어떻게 해보겠다. 그건 여러분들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이여 내 죄 문제 해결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죄가 여러분들 한 번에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늘 죄를 져요. 우리가 그 어, 욕심이 되죠. 죄가 되고 죄가 장래서 사망이 되고 우리는 늘 여러분들 죄 가운데 살게 되는 거죠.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한 발짝 한 발짝 하면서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죄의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이 되고 너무 감사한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거야.